주방 필수템 비교, 야채 다지기, 믹서기, 착즙기 성능을 비교 분석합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을 살펴보고 최고의 주방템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DS 전동 만능 다지기는 주방의 든든한 조력자, 대용량의 무선이라 편리하고 야채, 고기, 이유식까지 뚝딱. 놀라운 84% 할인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휴대와 강력함을 모두 갖춘 LINSHU 무선 믹서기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기세요. 대용량의 얼음 분쇄까지 가능하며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주방의 만능 해결사 신일 다용도 분쇄기 SFM-C3501KP. 어떤 재료든 간편하게 분쇄하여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홈쎈 싸일렌더 진공 블렌더 11차 완판 54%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74만원대 프리미엄 블렌더를 33만원대 매트 블랙 디자인으로 주방 품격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에버홈 2인치 1착즙기 블렌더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7% 놀라운 할인을 통해 듀얼 기능을 갖춘 믹서기를 62,790원에 득템할 기회. 건강하고 맛있.